세종시의회 후반기 예산결산위원회 특별위원장을 맡게 되어 굉장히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동료 의원님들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만큼 기대에 부합하는 활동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예결특위 위원장을 맡게 되어서 책임감을 더 느끼고 있고요. 재정 운영의 효율성과 건전성에 중심을 두고 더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업을 시민의 눈높이에서 원점으로 검토해서 행사성이나 선심성 예산이 없는지 정말 꼼꼼하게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심사에서는 예산이 낭비되지 않고 적절하게 집행되었는지 면밀하게 살펴서 시민의 소중한 예산이 낭비되지 않도록 운영하겠습니다. 예산심의는 협치의 과정이자 시민의 복리와 직결되는 중대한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시민의 목소리와 동료 의원, 집행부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는 소통을 원칙으로 각 상임위에서 예비심사 의견을 존중하고 예결위 위원님들과 협력하여 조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정사업의 시급성과 효과성, 필요성을 기준으로 예산안을 철저히 검증해서 낭비 요인을 개선하고 시민의 복리 증진과 안전, 가장 필요한 곳에 재원이 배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 부진과 부동산 침체, 고금리와 고물가, 감세 같은 원인으로 지금 재정위기는 지방정부 의지만으로는 극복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우리 시는 줄어드는 세입에 비해서 도시의 성장과 행정수도 면모를 갖추기 위한 재정 지출이 급속히 증가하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더욱 어려운 처지입니다. 다양한 세입원 발굴과 세출 구조조정, 관행적 지방보조사업 정비, 예산 집행률 제고 등 자구책이 필요하고 불확실한 재정 여건 해소를 위해 적극적인 대응도 필요합니다. 나아가서 교부세 등 재정특례 확대는 물론이고 국세와 지방세 구조 개편, 중앙 지방 간 권한과 역할 구분에 관한 고민까지도 필요합니다. 예산 편성권은 집행부에 있고 심의 의결권은 의회에 있습니다. 사업을 계획하고 예산을 편성하는 것은 시청과 의회가 결과에 공동으로 책임을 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심의 시에 꼭 필요한 곳에 예산이 쓰일 수 있도록 시민의 목소리와 동료 의원, 집행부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소통하는 예결위를 만들겠습니다. 시 집행부에게는 우선 재정의 효율성과 건전성을 위해 철저한 예산 편성과 집행을 당부하고 싶습니다. 모든 재정사업에 대해 철저히 검토하고 시민 세금이 낭비되지 않도록 신중하게 심혈을 기울여 재정을 운용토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는 시 재정위기 극복을 위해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성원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함께 힘을 모아 지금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더 나은 세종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